창세기 강해입니다. 오늘은 요셉의 꿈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경에는 꿈이 하나님께서 그의 종들과 대화를 나누는 일종의 채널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꿈을 계시적 꿈이라고도 하죠. 계시적 성격이고 하나님의 대화 방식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꿈이 계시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구속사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을 미리 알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아주 한정적인 사람에게 한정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자주 꿈 이야기가 등장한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다니엘의 꿈의 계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꿈꿀 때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에도 또 꿈을 통해서 어, 헤롯 대왕을 피해 도망가라는 지시도 하였고, 동방박사들도 마찬가지로 헤롯에게로 가지 말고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꿈속에서 계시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베드로가 지붕에서 기도할 때에도 비몽사몽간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죠. 꿈을 꾸다 성령의 계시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고넬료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계시를 꿈속에서 보게 된 것입니다. 채색옷의 주인공 요셉이 꿈을 꾸었습니다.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입니다. 이 꿈은 일종의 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예언이기도 했지요. 그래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일이었습니다. 수십 년 후에 일어날 일을 미리 본다는 것만 해도 흥분됐고 굉장한 사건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꿈을 꾸고 나면 좋은 꿈이든 나쁜 꿈이든 그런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지나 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꿈이 요셉에게 닥칠 어려움을 생각하기보다는 자기가 감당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계획과 자기를 통해서 자기 가족과 애굽과 온 세상을 구원하시겠다는 꿈을 꿨으니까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근데 사실 요셉이 입을, 입을 이렇게 굳게 다물어야 할 일이지만 어려서 그런지 아니면 아직도 신앙이 좀 미성숙해서 그런지 요셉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냥 철없이 에, 어떻게 이런 신기한 일이 나에게 일어날 수 있을까? 어떤 면에서 좀 자랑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꿈에 너무나 집중한 나머지 형제들과 부모들에게 말하기로 작정하죠.
만약 이 꿈을 들은 형제들이 자기를 애굽에 팔아 버릴 것도 그때 알았다면 과연 이 꿈을 형제들에게 말했을까요? 그래서 왜 요셉같이 신중한 사람이 이 봉변을 당할 꿈 이야기를 형제들에게 말해야만 했을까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꿈은 그의 영광에 관한 꿈이 아닙니다. 일종의 고난 예고 같은 것입니다. 마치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서 마지막 연설을 할 때 예루살렘에서 환난과 핍박이 그리고 결박이 자기를 기다리지만 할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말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때 장로들과 모든 성도들이 다 부둥켜 안고 울지 않았습니까? 바울은 자신이 받을 고난을 알고도, 그러니까 죽을 것도 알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것이었고 결국 그렇게 결행하게 됩니다. 요셉의 꿈의 이야기가 바로 이런 성격일 수가 있다는 거죠. 자신이 형제들과 부모들에게 절을 받는 것보다도 이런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어떤 고난이 와도 이 꿈을 주시고 이 꿈으로 말미암아 이 꿈을 이루실 이 하나님의 그 성취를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할 그런 일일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훗날의 형제들과 야곱은 이 꿈이 이루어졌을 때 이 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일이라고 받아들이고 고백하게 되지요. 먼 훗날 형제들은 자기들을 죽음에서 구원할 일이라고 누가 그 당시에는 꿈에라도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터무니없고 맹랑하고 괘씸하고 어떻게 보면 좀 미련해 보이기까지 하는 이 일이 정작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알 때까지 오늘 성경에 말한 대로 더욱 요셉을 미워했고 더욱 지독한 시련을 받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요셉의 꿈은 두 가지였는데요. 내용은 한 가지였습니다. 아, 첫째 꿈은 밭의 곡식단 중에 자기 단은 일어서고 다른 형제들의 단은 자기를 둘러서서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둘째 꿈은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고요. 이런 꿈을 두 번이나 꾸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꿈을 주셨다는 확신과 또한 하나님이 주신 꿈, 꿈이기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을 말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꿈은 형제들에게 굉장한 반발을 가져왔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그의 형제들에게 자신이 하나님이시며 메시아라고 말했을 때 강력하게 반발을 받은 것과 같습니다. 아니, 형이 무슨 메시아야?
가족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누가 자기를 가장 믿어주고 가장 밀어줘야 할까요? 여러분, 누구에게 신임을 받고 싶고 누구에게 보호를 받고 싶습니까? 가족이죠. 살아가는 가족들이 자기를 믿어줄 때 세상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고 조롱하더라도 든든한 겁니다. 그런데 가장 믿어주고 밀어줘야 한다고 생각한 형제들이 믿지 않았고 밀어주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요셉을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되었지요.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꿈을 받은 사람과 하나님으로부터 자기 일생에 단 한 번도 이런 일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과의 차이였습니다. 형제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늘 인간관계에서 이 일을 해석하려고 했지요. 하나님 없는 가치관들, 다시 말하면 세상 기득권이나 연장자나 서열이나 뭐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진리, 정의, 계시, 하나님의 뜻 이런 것과는 전혀 무관했습니다. 자기 눈앞의 이익과 인간관계가 주는 편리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은 늘 무시당하곤 했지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그 사회에서 외톨이였고 외계인과 같이 취급을 받았습니다. 한 지붕 밑에 한 형제들이지만 전혀 다른 세계에서 살았던 것입니다. 훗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크리스찬들은 두 왕국에서 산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동시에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했거든요. 같은 시대에 같은 공간에 살면서도 차원이 전혀 다른 세계에서 살아가는 두 종류의 사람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서로 전혀 이해할 수 없죠. 요즘 말로는 동상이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그토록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엉뚱한 꿈을 꾸는 이 동생을 깨볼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기들을 위해 군림하고 통치할 것이라는 이 꿈의 해석을 들은 뒤로는 더욱더 형님들은 요셉을 미워했고 사실 죽이고 싶었을 겁니다.
헤롯 왕은 유대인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를 죽이려고 했을까요? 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예수님을 시기하고 죽이려 하고 음모했을까요? 자신들이 누려온 모든 유익을 예수님 때문에 잃어버릴까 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모든 인기와 사람들을 주장했던 권세와 금전과 같은 이런 일들과 깊이 관련이 있었죠. 한마디로 그들은 생존권을 위협받은 것입니다. 나보다 더 잘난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난 뒷전으로 물러가 애나 보란 말입니까? 이런 마음이 자기보다 출중한 사람을 용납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이런 복잡하고 미묘한 이해관계를 배경으로 꿈의 사람 요셉은 순수하게 장래에 일어날 일을 믿음으로 형제들에게 말했지만 이 꿈 이야기는 자기를 수렁에 빠뜨리는 원인이 되고 맙니다. 형님들의 지독한 증오와 시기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피할 수 없는 대면이죠. 물론 수십 년이 지나서 아, 그랬었었구나. 그때 네가 우리를 깊이 배려한 말이었구나. 아, 오해해서 미안하다. 이런 사과와 용서를 빌 때까지는요, 요셉은 엄청난 대가를 긴 세월 속에 치러야 했던 것입니다. 왜 형님들은 요셉에 대해서 그렇게 증오와 시기심이 났을까요? 가뜩이나 미운 동생이 이런 이야기까지 하니 사실 속이 뒤집혔던 것입니다. 열한 번째 나온 아이가 자기들의 왕이 된다는 것, 자기를 다스린다는 것, 말도 안 되는 것이었죠. 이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아, 불쾌합니다. 아주 화가 나요. 눈에 가시였습니다. 아주 지독한 미움과 분노가 끌어올랐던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다 사랑하지 않아서 나오는 결과들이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요, 무엇을 해도 믿지 않습니다. 무엇을 해도 미워요. 그가 하는 모든 것이 불만스럽습니다. 그리고 잘못돼 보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들에겐 이 꿈이 이루어지지 않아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이 꿈대로 되면 자기들이 얼마나 곤란해지고 얼마나 역겹고 살맛이 안 나겠습니까? 아버지의 사랑 독차지하고 형제들의 그 마음의 열등감과 사랑의 푸대접으로 불만 제공을 했던 그 원인자인데, 아이, 이제 나를 다스린다면 이런 끔찍한 비극이 어디 있겠어요. 그들은 자연스럽게 이 동생을 없애버려야 되겠다는 보이지 않는 계획에 마음으로 다 동의를 합니다. 차라리 안 보고 살면 편한 거였습니다.
이 꿈이 이루어지면 이 그들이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그래서 차라리 자기들 눈앞에 안 보이게 하면 될 것 아닌가 아주 쉽게 생각했던 것이죠. 이 동생이 아주 괘씸했거든. 못 봐주겠거든. 왕이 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 왜 자꾸 이런 반감을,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됐을까요? 그래요. 동생에 대한 사랑이 없어서 그랬습니다. 만약 그들이 동생을 사랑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축하해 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진정으로 기뻐해 주었을 것입니다. 내 동생이 출세한다니, 이 동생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잘 살 수 있다니, 이거 얼마나 고맙나. 우리 가문의 영광이야. 동생 잘 뒀네. 우리 동생 잘 되기 원해. 아, 그때 출세하면 나도 자리 좀 부탁해. 아, 농담이라도 이렇게 용기를 주는 말을 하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아들을 사랑하는 아버지 야곱은 어땠을까요? 이 사랑하는 아버지 야곱은 형님들과 달랐습니다. 야곱은 물론 이상한 꿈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 말을 마음에 간직했다는 거예요. 마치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장래 이스라엘을 다스릴 유대의 왕이 될 것이라는 말을 마음에 간직했던 것과 같은 상황이죠. 어떻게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면 그 말대로 되기를 바라는 축복의 마음이 생기거든요. 좋아 보입니다. 다 잘 되었으면 좋겠고 모든 것이 다 잘 풀렸으면 좋겠고 그가 좀 잘 됐으면 하는 소망도 생기게 됩니다. 그 꿈대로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꿈대로 될 것이야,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응원하게 되죠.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이죠. 그리고 특별히 아버지의 사랑이었죠. 꿈을 이루게 하시는 분은 물론 그 꿈을 주신 하나님이시지만 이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옆에서 돕는 사람들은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랑하는 사람 중에 최고의 지원자들이 바로 가족이라는 사람들이죠. 가족은 가족의 일원들이 그 꿈을 이루도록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주위의 가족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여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지지하는, 그리고 여러분을 돕는 이런 사람들이 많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꿈을 이룰 친구들이 많기를 축원합니다. 그 큰 꿈에 대해서 오히려 감사해야 하고 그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함께 고난을 받고 끝까지 격려하고 마음을 위로해주는 동역자들이 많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늘 이런 멋진 꿈을 받기를 저는 간절히 또 바라고 있습니다. 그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아무리 오랜 시간이 걸려도 그 꿈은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반드시 이루어질 거를 믿으시고 그 기다리고 기다리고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꿈 때문에 고난을 받을 때라도 꿈을 가진 자는 고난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의 몰 이해로 내 꿈이 무시되고 업신여겨지고 상대도 해주지 않고 박고 취급해도요, 요셉처럼 굳건하게 그 꿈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꼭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꿈을 가진 자만이 고난을 이겨내고 노력의 땀을 흘리게 되지요. 여러분, 꿈을 가진 자는 아무리 오래 걸려도 기다릴 줄 압니다. 참고 기다리는 인내가 생겨요. 여러분, 꿈을 가진 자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데 이 꿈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도록 희한하게도 우리 주위에 가까운 사람들이 어렵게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그 꿈을 이루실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돕고 지원하는 사람들이 많기에 우리는 그 꿈을 이룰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런 자들은 정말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 꿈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이것은 바로 꿈을 가진 자만의 행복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시니까 이제 포기하지 말고 낙담하지 마시고 끝까지 이겨내시고 승리하십시오. 꿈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주신 꿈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요셉처럼 우리에게도 꿈을 주시옵소서. 내 꿈, 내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야 하나님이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이 꿈을 이룰 때까지 어떤 역경과 고난이 올지라도, 혹시 가까운 가족들과 친지들의 반대를 받을지라도 끝까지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사오니 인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반드시 꿈은 이루어집니다. 꿈이 이루어져야 나로 말미암아 가족과 민족이 살기 때문이죠. 주여, 우리가 가족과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꿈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무더위에 건강하시고요. 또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